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GTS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첫 번째 주간의 여섯째 날 묵상입니다. 여섯째 날 묵상의 주제는 배우고 응용하기가 되겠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도 배운 것들은 응용할 수 있어야 되고, 또 우리들의 학교 지식도 또 우리들의 사회생활도 어디서든 무엇이든 배우고 응용할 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배우는 게 중요하고, 실패를 했어도 실패 속에서 배울 수 있다는 거, 배우는 게 중요하고요. 성공을 해도 그 속에서 배울 줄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응용할 줄 알아야 되겠죠. 내가 배운 것, 내가 가진 것들을 응용을 할 때, 어, 더 많은 열매들을 맺을 수가 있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씨 하나가 그냥 있으면, 예, 그대로 있다가 사라지지만, 이거를 잘 활용을 해서 뿌리면 좋은 열매들을 풍성하게 얻는 것과 같은 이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주제를 우리가 늘 묵상하고 있으니까 배우고 응용하기. 아이들에게도 뭐 잘못했을 때 나무라기보다는 여기에서 뭘 배웠니? 라고 묻는 게 중요하고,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아이들이 게임 열심히 하지만 사실 그 속에서 뭔가 배울 수 있도록 이끌어준다면은 그건 또 하나의 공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거기서 뭘 배웠어? 뭘 배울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항상 체크해 주는 것이 중요한 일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그림 보고 정리를 하죠. 자, 이 그림, 네, 십자가 앞에서 짐을 내려놓고 가는 이 그림입니다. 뭘 느끼시나요? 네, 한 사람은 짐을 지고 가면서 힘들어하고 있고, 앞에 가는 사람은 십자가 앞에서 짐을 내려놓고 할렐루야 하면서 자유하게 가는 그림이에요. 자, 그림을 보면서 느끼는 것은 무엇인가요? 네, 저는 주님께 맡겨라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예수님께 맡겨라. 네, 결국 우리의 짐을 대신 지고 책임져 주신 것이 십자가이기 때문에 우리가 십자가 앞에서 내 짐을 내려놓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 안에서 자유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죄의 짐도 지고 환경의 어려운 짐들도 다 짊어지게 되고 그래요. 그런데 보면은 내가 할 수 없는 짐까지 짊어지고 막 힘들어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더라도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은 주님께 맡기는 이것이 꼭 필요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지금도 내가 할 수 없는 것까지 막 짊어지고 괴로워하고 있다면 한번 이렇게 종이를 한 장 갖다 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주님께 딱 맡겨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시면 좋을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분석입니다. 보이는 것 찾아보시고 숨겨진 것 찾아보시고 또 질문도 할 거 있으면 적어보세요. 자, 여기에 원인, 특징, 성분, 결과, 방법, 과정, 응용, 이건 다 보이지 않는 내용들이에요. 자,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은 십자가, 그리고 짐을 진 사람, 그리고 십자가 앞에 내려진 짐, 그리고 짐 없이 가는 여자 같습니다. 이 여인 아주 할렐루야 하고 가고 있죠. 자, 그리고 이들이 올라가는 산이 있습니다. 자, 보이지 않는 부분에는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십자가 속에 있는 비밀. 이 십자가는 참 엄청난 걸 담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이 키가 있다면은 이 십자가 앞에 키를 딱 열고 십자가 안으로 쫙 들어가 보면 하나님의 사랑도 있고 인간의 가치도 들어있고 예수님의 사랑도 있고 아픔도 있고 천국에 가는 길도 있고 이 속에 정말 많은 비밀이 담겨져 있는 거죠. 또 이 사람들이 지고 간 이 짐은 이 짐보따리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네. 또 지고 가는 자의 결과와 내려놓고 가는 자의 마음의 차이점은 뭘까? 그림을 딱 보면은 지고 가는 사람은 막 끙끙끙 하는 것 같고 앞에 가는 사람은 할렐루야 하고 하는 것 같고 그런 것 같아요. 참 자유로움의 차이점이죠. 자, 저 사람은 왜 짐을 지고 갈까? 네, 이런 질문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분은, 이 앞에 가는 분은 또 어떻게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을까? 네, 이런 질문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찾는 건데요. 그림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네, 바로 저는 십자가 앞에서 자유다, 이렇게 이야기를 예, 적어봤습니다. 십자가 앞에서의 자유함이에요. 자, 네 번째는 이제 기억력을 향상해보는 코너입니다. 자, 그래서 이 그림을 보고 떠오르는 사건이나 장소나 사람이나 성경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쭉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참 무거운 짐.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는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내가 할 수 없는 영역. 할 수 있는 거는 내가 하고 할 수 없는 영역은 그분께, 주님께 다 내려놓는. 내려놓으면 자유할 수 있어요. 네. 우리가 다 책임지고 짊어지고 갈 수 없습니다.
자, 또 생각나는 게 이제 천로역정이죠. 천로역정에 보면 죄의 짐을 지고 가다가 십자가 앞에서 다 내려놓고 가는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자, 상상력 키우기입니다. 현재 이 그림, 네, 앞에는 어떤 그림이, 뒤에는 어떤 그림을 그리면 좋을까요? 저는 에, 뒤에는 예, 이 앞에 사람이 짐을 지고 끙끙끙 대고 가는 그림, 그리고 현재가 있고 다음 그림은 이 뒤에 사람도 짐을 딱 내려놓고 자유하면서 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가요? 그렇다면 지금 무엇을 해야 할까요? 제가 가끔 상담할 때, 예, 청년들하고 상담할 때 미래를 어떻게 살고 싶은지 한번 그려볼래요? 미래에 어떻게 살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예를, 예를 들어줍니다. 자, 어떻게 살고 싶으세요? 그렇다면은 지금 무엇을 내가 해야 될까요? 사과를 얻고 싶으면 사과나무를 심고, 배를 따고 싶으면 배를, 배나무를 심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그런 부분들을 미리 한번 생각해 보면 오늘의 삶을 더 지혜롭게 살 수가 있죠. 자, 본문 말씀을 우리 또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다 외우실 수 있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너희는 내게 배우라. 너희는 내게 어, 나의 멍에를 메고 너희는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에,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자, 감사한 일 세 가지 적어 보겠습니다. 어제 감사한 일들 쭉 적어 보시고요. 또 오늘도 감사한 일 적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첫째, 한 주간 동안 응용해 본 말씀은 뭔가요? 이번 주간에는 우리가 지금 사순절을 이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 닮기, 예수님을 닮아가기가 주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번 주간에는 바로 온유와 겸손, 예수님의 온유함과 겸손을 배우자. 네, 그래서 한 주간 동안 많이 생각해 본 말씀이 온유와 겸손이에요. 자, 두 번째는 이십팔 절에서 배우고 응용할 건 뭔가요? 이십팔 절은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런 말씀이에요.
아, 그래서 예, 주님께 짐을 맡겨라. 나 혼자서 무거운 짐 다 지고 가지 말고 예수께 맡겨라. 주님께 맡기는 거예요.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근데 그분께 맡겨야 쉼을 얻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한테 맡겨 그래도 아니에요. 제가 지고 갈게요. 아, 막 너무 힘들어. 이러지 말고 주님께 딱 맡겨버리는 거죠. 자, 이십구 절로 삼십 절에서 배우고 응용할 건 뭔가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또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 속에서 예, 배우고 응용할 거예요. 자, 온유와 겸손을 배우라. 그리고 나의 멍에는 내려놓고 예수님의 멍에를 매라. 내 성품은 내려놓고 예수님의 성품을 매라. 내 마음은 내려놓고 예수님의 마음을 배워라. 내 가치관은 내려놓고 내 목표는 내려놓고 예수님의 목표를 매라. 그래야만 쉼을 얻는 거야. 사실 인간이 무거운 짐을 지는 이유는 어쩔, 어떤 때는 너무 많은 욕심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다 내려놓으면, 내려놓으면은 마음이 평안함을 얻게 되는 거죠. 그래서 가끔가다 그 막 자수성가하고 정말 젊은 나이에 성공한 사람들이 나중에 보면은 막 공황장애에 시달린다든지 자기 인생을 포기한다든지 막 이런 것들을 보게 돼요. 그게 왜냐면은 너무 억눌림이 큰 거예요. 이게 성공하고 출세하는 건 좋은데 거기에 대한 부담감 또 막 억눌림이 너무 큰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냥 자유롭게, 예, 성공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평안하게 살아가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행복이 아닐까요? 좀 부족함이 있다 하더라도 또 그걸 만족스럽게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천국이 있고 또 영생이 있고 또 예수 안에 진리가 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진리와 함께 기뻐한다는 말을 하잖아요. 우리가 성도들이 바로 이런 것들, 세상적인 가치관의 멍에는 굉장히 무거워요. 꼭 이루어야 되니까. 근데 예수 안에 있는 말씀의 가치들은 가볍습니다. 네. 자, 네 번째는 이 말씀을 보면서 반성할 걸 찾는다면 뭘까요? 네, 이번부터는 이 반성할 걸 좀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예, 저는 예, 더 맡기지 못하고 사는 것, 네, 또 더 온유하고 겸손하지 못한 것, 또 더 주님께 배우지 않는 것, 네, 이런 것들을 반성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온유와 겸손을 더 깊이 배워야 되는데 내 생각대로 또 분노하고 막 좌절하고 내 생각대로 막 가고 결국 그게 나를 힘들게 하는 짐이 되는 건데요. 자, 본문 전체에서 어제와 다른 질문 두 개 만들어 봅니다. 전 세 개 이렇게 적어봤어요. 첫째, 주님의 멍에는 뭔가? 둘째, 나의 멍에는 무엇인가? 나는 예수 안에서 쉼을 얻고 있는가? 나 예수 십 년 믿었어. 나 삼십 년 믿었어. 그런데 막 힘들어하고 고통스럽게 살아간다면 예수님은 믿는데 여전히 짐은 자기 짐은 자기가 지고 가고 있는 거죠. 자기 가치의 멍에를 그대로 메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거죠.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됐는데 너무 자유하고 기뻐하고 어떻게 이렇게 기뻐해요? 그랬더니 내가 내 인생의 목표를 좀 바꿔봤습니다. 글쎄요, 내 생각대로 하던 거를 그냥 예수님이 하라는 대로 하니까 너무 자유한 것 같아요. 얼마나 오래 믿었냐보다는 내 멍에를 내가 지고 가고 있느냐, 아니면 예수님의 멍에를 내가 메고 가느냐, 여기에 차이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도 주님의 소통 시간, 주님과 자, 우리 일, 이 분 동안 묵상하는 시간, 기도의 묵상을 갖는 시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들을 내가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오늘 하루 또 누구를 만나게 되는지, 또 어떤 일을 하게 될 건지, 그 속에서 온유와 겸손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겠는지, 또 주님 이러이러한 상황이 있는데 제가 이런 속에서 어떻게 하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내 안에 어떤 영감을 주시는 거거든요. 네. 예, 저는 이, 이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적었어요. 예, 내게 부딪힌 일들을 감사함으로 수용하라. 감사함으로 수용해라. 네, 주시는 영감이에요. 감사함으로 수용을 해라. 힘들지만 감사함으로 수용하고. 온유와 겸손하자. 오늘 본문 말씀. 이건 뭐 따로 해석이 필요가 없죠. 오늘 하루도 사람 앞에서, 내가 하는 일들 앞에서, 내 자신에게 부딪힌 상황 앞에서 온유한 마음으로 감사하고, 또 겸손한 마음으로 수용하고, 때로는 힘들지만 아, 하나님 나를 낮추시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낮아져서 수용하고, 네, 오늘도 그렇게 하루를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과제입니다. 내가 가진 것 중에서 하나님 나라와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적어보시고요. 오늘 이큐 기도민 두 번째인데요. 좋은 대화법에 대해서 오늘은 기도하는 겁니다.
대화법에 다섯 가지가 있죠. 경청, 공감, 말 잘하기, 조화 이루기, 피드백 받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말. 요 다섯 개의 말은 세상에서는 마술의 말이라고 해요. 왜냐하면 너무 감동적인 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요 말들을 항상 훈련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뭘 도와드릴까요? 이런 말들이에요. 자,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온유와 겸손이라는 주님의 큰 멍에를, 이 복된 멍에를 우리가 딱 어깨에 메고 내 삶을 끌어갈 수 있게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들을 잘 기억하고 온유와 겸손의 멍에를 메고 우리가 세상을 평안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하나님 이큐 기도문 두 번째를 위해 기도합니다. 좋은 대화법, 경청 잘하고 공감 잘하고 따뜻한 말, 존귀한 말 할 줄 알고 조화 이루기를 잘하고 피드백을 잘 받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정말 사람을 감동할 수 있는 말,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제가 있잖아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이런 언어들을 잘 사용할 수 있는 언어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 자녀들과 또 우리 친척들, 이웃들 머무는 곳마다 함께 하셔서 우리 성도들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치료받는 성도들에게는 모든 코로나나 또 기타 질병에서 속히 속히 자유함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일하는 직장과 사업장마다 형통하게 하여 주시고, 저들이 창의력을 가지고 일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여 주옵소서. 새로운 일터를 구하는 자들에게는 좋은 일터들이 예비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저희들이 어, 이, 이 나라와 민족을 주께서 붙들어 주시고 이 땅에 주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며 코로나가 속히 속히 땅에 소멸되게 하시고, 또 대통령 선거를 진행 중에 있사오니 하나님 원하는 사람이 또 선거에 당선되게 하여 주시고 이 나라가 바른 길로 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님들과 저들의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크라이나 전쟁 속히 러시아가 전쟁을 그만두고 물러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더 많은 생명들이 희생되지 않도록 하나님을 베푸시고 그 땅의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